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역대상 파노라마 28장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10절, 너를 택하여 전을 건축하게 하셨다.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방백 곧 각 지파의 어른과 체본하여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산업과 생축의 감독과 환관과 장사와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1절 1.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가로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우리 하나님의 발등상을 봉안할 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고 2절 화두를 성전 건축으로 시작을 합니다. 기억, 다윗은 언약궤를 곧 우리 하나님의 발등상을 봉안할 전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대단히 신중한 표현이라 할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은 사람이 지은 물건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는 의미가 함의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문자적으로 말하면 성전은 하나님이 발을 올려놓으시는 발등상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니은, 오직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군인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합니다. 3절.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는 표면적인 이유요, 궁극적으로는 하나들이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17장 11절 12절, 즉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그리스도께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마태복음 16장 18절 하시게 될 한 아들의 사명을 드러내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2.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족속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합니다. 4절. 한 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택하심을 세 번, 나를 기뻐하사라는 말까지 합하면 네 번이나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중심 사상인 것입니다. 요약을 하면 기억, 12지파 중에서 유다지파를 택하시고 니은, 유다지파 중에서 아버지 이새 집을 택하시고 디귿, 아버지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즉 자신 다윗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택하셨다는 말 대신에 나를 기뻐하사라고 표현하고 있는지 아시겠습니까? 우리를 택하신 근거가 우리의 어떤 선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있음을 드러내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1장 5절.
이런 뜻입니다. 왜 내를 택하셨는가? 그것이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라는 것입니다. 달리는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택하심의 초점이 어디로 모아지고 있는가? 3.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하고 5절 솔로몬으로 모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기억, 여기서 주목해야 할 두 가지 요점이 있는데 첫째는 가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택하사라는 말입니다. 자신의 뒤를 이어 왕이 될 자는 세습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말미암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둘째는 나 여호와의 나라 위에 앉게 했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은 이스라엘 나라라는 말과는 하늘과 땅의 차이가 있는 말입니다. 여호와의 나라란 하나님이 이루어나가시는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이는 다윗이 다윗 왕국이 메시아 왕국의 예표임을 인식하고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니은 이 점이 내게 이르시기를 너희 아들 솔로몬은 그가 내 건축을 건축하고 내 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저를 택하여 내 아들을 삼고 나는 그 아비가 될 것임이라 하고 6절 말씀하셨다는 데서도 드러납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는 궁극적으로는 성부와 성자의 관계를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직접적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라는 중보를 통해서뿐인 것입니다. 디귿 저가 만일 나의 계명과 규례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날과 같이 하면 내가 그 나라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하셨느니라 합니다. 7절 여기 계명과 규례라 하는데 뜻을 분명히 드러내기 위해서 이를 구분해서 말씀을 드린다면 계명은 십계명을 가리키고 규례는 성전에서 행해지는 제사 제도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 둘은 결국 하나인데 왜냐하면 규례를 지켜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자라면 계명도 준행하기를 힘쓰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계명과 율례는 떼어놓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4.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에 보는 데와 우리 하나님의 들으시는 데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합니다. 8절 기억 이는 1절에서 말씀한 방백, 족장, 용사 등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하는 마지막 권면입니다. 가 여호와의 회중 즉 온 백성이 보는 앞에서와 나 하나님의 들으시는 데서 지키기로 하라 합니다. 이것이 경건한 자들이 사모했던 신전 신앙입니다. 5. 그런 후에 솔로몬을 향해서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너의 아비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뭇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사상을 아시나니 너가 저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버리면 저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합니다. 9절. 기억. 여기 현대교회가 망각하고 있는 중요한 요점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사상을 아시나니 한 말씀입니다. 신앙이란 어떤 의식을 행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생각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바지 저고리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아 너의 마음을 내게 주며 하십니다. 잠언 23장 26절. 그러므로 이 주제를 구속사라는 맥락으로 보면 타락했다는 의미가 무엇인가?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 중심에서 자기 중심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구원을 얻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한 고린도전서 6장 19절 20절 하나님 중심으로 회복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니은 그런데 이것이 짐승으로 제사하는 의문으로는 불가능함을 보게 됩니다. 이 점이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파하였음이라 한 말씀에 드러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새 언약을 세우리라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옛 언약과 새 언약이 무엇이 다른가? 내가 이스라엘 집에 세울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 마음에 기록하리라 하십니다. 예레미야서 31장 31절에서 33절. 히브리서에서는 이를 두 번이나 인용하고 있는데 히브리서 8장 10절, 10장 16절. 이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언약을 마음과 생각에 기록하신다는 뜻이 무엇인가? 디귿. 이 점을 에스겔서에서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하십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 가, 새 영, 즉 거듭남을 의미합니다. 거듭난 사람은 어떻게 달라지는가? 나, 새 마음, 즉 마음과 생각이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자, 불신자가 다른 점이 무엇인가? 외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과 생각이 다른 것입니다. 세계관이 다르고 인생관이 다르고 삶의 목적과 가치관이 다른 것입니다. 이 점을 사도 바울은 육신을 좇는 자, 불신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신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하고 단언합니다. 로마서 8장 5절에서 8절. 리을. 이런 맥락에서 8절에서는 구하라 말씀하고 9절에서는 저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하는데 무슨 말씀이 생각이 나는가? 그렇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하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무엇을 구하고 찾아야 하겠다는 마음이 드십니까? 너가 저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한 9절 하반절 하나님 곧 그리스도입니다. 주님께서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십니다. 그러면 어째 우선순위를 바꾸고 있는가? 마음과 생각이 바꿔지지 않았기 때문인데 이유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첫째는 아직 어린아이거나 둘째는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다 하심을 유념하시기를 바랍니다. 6. 그런즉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소의 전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고 명합니다. 10절. 둘째 단원 11절에서 19절 하나님이 그려주신 식양을 줌. 둘째 단원의 핵심은 네 번이나 강조되어 있는 식양입니다. 11절, 12절, 12절, 19절. 7. 다윗이 전의 낭실과 그 집들과 그 곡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식양을 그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11절 기역 골방과 속죄소 등의 식양을 솔로몬에게 주었다는 것은 이 식양대로 건축하라는 뜻입니다. 이는 다윗이 작성한 식양이 아니라 또 성신에 가르치신 모든 식양, 곧 여호와의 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전 곡간과 성물 곡간의 식양을 주고 한 12절 성신이 가르치신 식양입니다. 12절 니은 또한 여호와의 손이 그려주신 식양이라고 말씀합니다. 19절 얼마나 중요한 식양인가? 이 점이 왜 중요하냐 하면 식양이라는 모형을 통해서 말씀하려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식양을 변경한다면 이는 복음을 변개한 것과 같아서 하나님이 계시하시고자 하는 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의 성전이 아니라 다른 성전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디귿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하스 왕이 이방의 단을 보고 그 식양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내어 다른 단을 만들게 하고 그 단에서 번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또한 식양대로 만든 기구들을 떼어내고 옮기고 내려놓음으로 열왕기하 16장 10절 17절 하나님이 보여주신 본래 식양을 변개했던 것입니다. 이는 구약에 나타난 다른 복음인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다윗이 이 식양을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었다는 것은 복음을 보수했다는 것과 맥을 같이 한다 하겠습니다. 이 보배로운 식양을 솔로몬에게 위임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리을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전에 섬기는 모든 일과 섬기는 데 쓰는 모든 그릇의 식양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 쓰는 금 기명을 만들 금의 중량과 모든 섬기는 데 쓰는 은 기명을 만들 은의 중량을 정하고 합니다. 13절 14절 14절에서 18절까지 안에는 금 등대, 등잔, 진설병, 상, 향단, 그룹들, 진설병, 상, 향단, 그룹들 등이 있는데 심지어 이것들을 만들 중량까지 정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8. 그런 후에 다윗이 가로되 이외 모든 것의 식양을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그려 나로 알게 하셨느니라 합니다. 19절. 이는 누구도 변개할 수 없다는 최종적인 권위인 것입니다. 셋째 단원 20절에서 21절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셋째 단원의 결론적인 권면, 셋째 단원은 결론적인 권면입니다. 9. 또 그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일을 행하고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너가 여호와의 전 역사의 모든 일을 마칠 동안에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사 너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합니다. 20절 기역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사 합니다. 이 말은 지금까지 다윗과 함께 하셨던 다윗 하나님이 이제부터는 솔로몬 너희 하나님이시라는 말입니다. 니은 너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최종적인 보장입니다. 다윗은 더 이상 솔로몬과 함께 할 수 없고 떠나려 하지만 하나님은 너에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한 말은 그 이상은 없는 무한대한 보장입니다. 10. 그리고 다윗이 조직해놓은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이 있으니 여호와의 전의 모든 역사를 도울 것이요 합니다. 21절 상반절 기역 또 모든 공역의 공궤한 공장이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할 것이요 또 모든 장관과 백성이 온전히 너의 명령 아래 있으리라 합니다. 21절 하반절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동역자들이 돕고 백성들이 순종하여 섬긴다면 여호와의 전 역사는 피력하고도 남음이 있을 것입니다. 이 말씀은 포로에서 귀환하여 제2성전을 건축해야 할 남은 자들에게 큰 용기를 주고 또한 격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니은 이 말씀을 구속사라는 맥락으로 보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예표로 하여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그리스도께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하신 말씀으로 성취가 되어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움을 입은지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한 말씀으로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명심해야 할 점은 주님의 피로 사신 교회를 성신에 가르치신 모든 식양 12절, 즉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 말씀에 근거하여 섬겨야 한다는 점입니다. 디귿 그리고 이 성전 식양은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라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계시록 21장 3절 4절 6절에서 완성이 될 하나님의 나라 건설의 비전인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계명을 지키고 성전을 건축하라는 말씀입니다. 11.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너를 택하고 택하여 하고 택하심을 강조하는 의도에 대해서, 니은 하나님이 그려주신 식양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디귿 최종적인 권위와 보장에 대해서.